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방울 만드는 거 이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저희들 이런 방울 만들어서 모자에도 달고요. 장신구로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요즘에 가방 같은 데도 많이 달아요. 그런데 요즘에 이렇게 만드는 게 이렇게 기구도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기구가 나와서 지금 이제 시중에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그 통 안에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작은 소자, 이렇게 또 그 다음 단계, 중간 단계, 큰 거 이렇게 여러 개가 있고요. 지금 이 상태로 지금 하나로 이렇게 원래 모여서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빼서 지금 갈랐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에 이 공간에 실을 양쪽에 채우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다음에 이걸 이렇게 모아서 여기에 잠금 장치를 해준 다음에 또 이제 중간에 잘라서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거 처음에 또 보면 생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설명하면서 기구로 만드는 이제 방울을 한번 오늘 가르쳐 드려 볼게요. 자, 제가 작은 거를 먼저 한번 귀엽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하얀 색깔로 제가 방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여기에다가 촘촘히 이거를 이렇게 감아줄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 뭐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촘촘히 감아주는데 이거를 감으실 때 여기 요 공간이 너무 볼록하게 튀어나오지 않게 딱 일자로 되게만 감아줄 거예요. 거기가 너무 튀어나오면 이렇게 잘 안 붙어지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잡아서 제가 열심히 여기를 감아 볼게요. 이 원에 여기가 일자가 되도록 지금 조금 파인 것처럼 생긴 것을 다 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런 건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어요. 단지 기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조금 궁금하실 수 있어서 자, 이렇게 마-, 만들었어요. 이렇게 넘치지 않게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서 다 해주고 나면 자, 여기가 적당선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지금 이쪽을 채워야 되겠죠. 이쪽으로 건너갈 거예요. 자, 이렇게 건너가서 다시 이쪽도 우리 끝까지 채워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여기 이렇게 잡고 반대로 감아도 좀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실패 지금 여기다 이렇게 실을 감듯이 그냥 이렇게 계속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감아서 메꿔줬죠. 그랬더니 어느 정도 양쪽이 이렇게 만나면 공간이 비어지지 않을 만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쵸? 이런 형태로 여기를 이제 우리 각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요. 자, 다시 이쪽도 여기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조금 가-, 이렇게 둬도 이게 움직이지 않고 편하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가위로 지금 이렇게 재단을 하겠죠. 이렇게 나누겠죠. 그러면 요 사이 홈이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요 사이에 홈이 뚫려 있죠. 이렇게 제가 요걸 보이게 조금 덜 감았지만 요렇게 보시면 여기가 다, 그럼 여기다 가위를 넣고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야. 그쵸? 이렇게 편하게. 그러면 요 상태로 실이 양쪽으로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 지금 보여지시죠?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잘라줬어요. 그럼 또다시 이쪽도 연결해서 계속 잘라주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잘랐어요. 그럼 여러분 요 상태로 잘라진 곳에 요 중앙에다가 자, 우리 묶어야 될 실을 여기다 연결할 거예요. 자, 보세요. 묶어야 될 실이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것도 조여지는 걸 좀 꽉 조여야 해요. 이렇게 안으로 한번 감았죠. 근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여기가 또도독 하면서 이렇게 감겨지는, 안에까지 감겨지는 느낌이 이렇게 나거든요. 한 번 더 해서 여기를 이렇게 꼭 쪼매줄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매듭 묶듯이 묶을 건데 최대한 이게 잘 묶여야 방울이 좀 이렇게 통통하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묶었어요. 그리고 풀리지 않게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주겠죠. 우리 다시 묶어줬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또 하나 설명할 게 있어요. 이렇게 묶고 나면 여기서 얼마나 잘 묶였는지 우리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방법은 이제 이거를 풀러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장신구를 이렇게 올리면 여기가 이렇게 갈라져요. 두 곳으로 이렇게, 그쵸? 자연스럽게 보이시죠? 이렇게 딱 떨어져요. 그쵸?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졌는데 여기에서 이 실을 한번 당겨 볼게요. 잘 묶였나 안 묶였나 이렇게 확인하면, 자, 이렇게 살짝 당기면 이게 좀 더 당겨질 수가 있어요. 두 번 묶었을 때. 자, 이렇게 최대한 잘못하면 끊어지니까 살살 이렇게 느낌이 아, 끝까지 다 됐구나 했을 때 다시 한번 여기서 묶어주세요. 그래야 탄탄하게 올이 풀리지 않아요. 안 그러면 풀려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달지 모르니까 여기에 크기를 이렇게 길이는 적당히 끊어주시고요. 자, 이제 이거를 오려줄 거예요. 우리 그쵸? 탁구공처럼 요 상태에서 점점점 우리는 이렇게 가위질을 해요. 지금 양쪽이 조금 이렇게 넓잖아요. 타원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타원이 아닌 원처럼 탁구공만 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게 끊어지지 않게 하세요. 이게 있어야만 우리는 어딘가에 장신구에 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적당히 이렇게 부분 부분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부분들 살살 다듬다 보면 어느새 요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맞춰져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전보다 조금 더 동그래졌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여러분들 약간 이렇게 미적인 감각이 있는 분들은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어요. 저도 이런 것들은 많이 하는 편이 아니라 방법은 알아도 더 예쁘게 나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이렇게 적당히 잘라서 자, 이렇게 보세요. 지금 만들었더니 이런 형태로 방울이 어떻게 괜찮은가요? 이렇게 했더니 요건 아주 작죠? 좀 전에 제가 만들어 놨던 건 이렇게 아주 왕방울 큰 거 작은 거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 비교해 드릴게. 이렇게 만들어서 예쁘게 장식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이제 동그란 방울 만드는데 우리 그거는 손에다 감으셔도 돼요. 우리 쉽게 이렇게 누구나 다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손에다가 이거는 좀 많이 감으셔야 돼요. 아까 저런 건 두 겹으로 겹쳐서 탐스럽지 않게 그냥 날씬하게 했지만 이거는 좀 탐스럽게 해야 돼서 보통 한 육십 개 이상 뭐 팔십 개 정도 감아야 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저는 한 칠십 개 정도 감아 볼게요. 자, 요게 제가요 이거를 칠십 개 감았더니 작아요. 방울을 좀 크게 만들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요렇게 잡아서 지금 보시면 이제 요거 끈, 끊지 말고 요 상태에서 이거를 반으로, 이렇게 방울을 만들 때는 그래도 다른 손이 필요해요. 근데 문제는, 어, 제가 지금 혼자 만드니까 여러분들 조금 이렇게 보세요. 자, 요렇게 해서 반으로 그냥 리본처럼 묶어요, 우리가. 자, 이렇게 조금 찌그러졌어요. 자, 이렇게 살짝 잡아서 리본처럼 묶는데 이쪽, 지금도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풀리잖아요. 이렇게 놓으면, 그쵸? 이렇게 풀려요. 이렇게. 근데 이걸 한 번 더 감죠. 우리가 이렇게 한 번 더 감아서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 실을 살짝 먼저 당기면, 자, 보세요. 이쪽에서 이렇게 놓고 제가 당겨 볼게요. 이렇게 하면 점점 점점 이렇게, 그죠? 점점 점 당겨지죠. 이게 제가 만드는 방울의 포인트예요. 자, 요거를 바짝 당겨서 최대한 지금 매듭이 어디 있는지도 실 묶은 쪽이 어디 있는지를 잘 똑하게 들어가서 없어요. 최대한 당기세요. 그래야 방울이 예쁘게 나와요. 최대한 당겼어요. 이렇게. 그렇게 하신 후에 지금 이거와 이거를 다시 한번 꼭 묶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꼭 묶었어요. 그쵸? 그리고 이거는 좀 단단하게 묶으셔도 되니까 한두 번 더 묶으셔도 될 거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 여기는 이 상태로 잘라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또 이렇게 잘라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퍼졌어요. 그쵸? 지금 부풀어 올라서 얘가 엉망이 된 것 같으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자, 보세요. 한번 요 실이 이거는 지금 묶어줄 거예요. 다른데. 그래서 이건 잘리지 않게 보호를 하신 후에 요렇게 잡아서 한번 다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동그랗게 원을 만들면서 이렇게 살짝 원으로 만들어준다 생각하시고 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자, 이렇게 잘랐더니 자, 조금 또 질서정연하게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좀 더 이제 우리는 다듬어 주는 거예요. 아까처럼 우리 이렇게, 자, 이렇게 많이 잘라 주셔야 돼요. 위에는 이렇게 살짝 하신 후에, 자, 보세요. 아래쪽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살짝 살짝 보여주는 거 동그랗게 원을 만들면서 계속 잘라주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위쪽에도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 살짝 살짝 이렇게 살살 피면 이게 펴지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바짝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이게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감으면서도 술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이 실이 좀 제가 얇은 거를 선택해서 그랬나 봐요. 아까 우리 핑크색은 조금 두꺼웠는데 이게 그보다 좀 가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탐스럽게 하고 싶으면 더 많이 감아서 해보도록 하시고요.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 하실 때는 가위가 좀 잘 드는 걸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하다 뽑히는 경우도 잘못하면 있으시니까 가위도 좀 잘 드는 걸로 사용하시고, 어떻게 모양이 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으지요? 이렇게. 자, 이 정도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더 디테일하게 하시고 싶으면 좀 더 잘라서 차곡차곡 만들어 보시고, 이 정도로 제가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